속부터 잡는 비염의 한방치료, 한의사 장재영 원장과 함께합니다. 5살 태희입니다. 코골이가 꽤나 요란한데요. 신생아 때부터 시작됐다는 심한 코골이, 꽉막힌 코가 문제였습니다.
이게 잘 때 좀 아기가 좀 어른스럽게 옆에 사람이 못 잘 만큼 이제 코를 좀 심하게 고는 경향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게 코로 숨을 잘 못 쉬다 보니까 입에서도 좀 구취도 나고 좀 그렇게 해서 이제 한의원 오게 됐습니다.
여기 와서 어디 치료받았어? 코?
코였어요. 코 먼저 했어요.
코가 불편했어?
네.
툭하면 편도가 붓고 입냄새까지 심했다는 태희, 양치질도 소용없었는데요. 한방 면역치료로 해법을 찾았습니다.
태희는 증상이 코골이도 심하고 코가 계속 막히고 누런색 코가 나오고 밤에도 잠을 제대로 못하고 자주 깨고 감기도 계속 반복이 되고 그런 증상으로 내원했습니다.
코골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어린아이들이 좀 많이 있나요?
어린아이들 코골이 같은 경우는 물론 일시적으로 피곤하게 많이 논 날 하루 단발적으로 나는 경우는 피곤해서 생기는 코골이지만은 지속적으로 코골이가 있는 경우는 대부분 비염이나 축농증이 동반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렇게 성인들처럼 수면 중 무호흡 증상까지 나타날 정도로 심한 코골이가 반복이 된다든가 이럴 때는 꼭 코의 상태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증상이 좀 많이 나아졌어요?
많이 호전됐어요. 이제 옆에서 코골이도 엄청 많이 나아졌고 이제 구취도 아예 나지 않고. 네.
지금은 좀 어때?
괜찮아요.
괜찮아?